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시낭송예술교육진흥원 원장을 맡고 있고 시낭송 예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혜정입니다. 세계 모든 지구촌 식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이제 이 고통의 시간도 아마 얼마 남지 않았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평정심을 잃지 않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감동적인 시 한 편을 읽는다거나 아름다운 음악을 듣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바로 이 무대에서 저와 시 퍼포먼스를 공부하고 있는 팀원분들과 함께 이혜정과 함께하는 시 퍼포먼스라는 타이틀로 공연 영상을 찍었었습니다. 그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서 공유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시낭송하는 분들이 아, 시 퍼포먼스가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다. 나도 그런 멋진 작업을 할 수 있을까요? 시 퍼포먼스는 어떻게 만드나요? 등등 시 퍼포먼스라는 영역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이번에 이렇게 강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 퍼포먼스 강연은 총 삼 회분의 강연 영상으로 제작을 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시낭송과 시 퍼포먼스, 시극, 시 뮤지컬 등에 대한 확실한 개념 정립과 더불어 시 퍼포먼스에 직접 도전해보는 낭송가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일 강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제일 강에서는 용어의 개념 정리와 차이점, 그리고 시 퍼포먼스와 접목될 수 있는 다른 장르의 예술들은 어떤 것이 있고 또 어떤 모습으로 접목될 수 있나 하는 방향에서 강연의 실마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시 퍼포먼스가 무엇인가를 한번 알아볼까요? 말 그대로 시를 가지고 퍼포먼스를 한다는 의미인데요. 그렇다면 퍼포먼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우선 퍼포먼스라는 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어떤 장르의 예술을 원래 그대로의 방식으로는 충분히 표현할 수 없을 때 신체, 즉 우리의 몸을 이용하여 보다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예술 행위, 비슷한 말로는 해프닝 혹은 행위 예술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 퍼포먼스라는 말도 대략 감이 잡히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시라는 장르는 원래 글로 읽는 문학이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시낭송이라는 새로운 장르가 나타났습니다. 눈으로 읽는 문학이던 시를 목소리를 통해서 들려줌으로써 한 단계 새로운 표현이 이루어졌죠. 즉 시각적 예술이던 시문학이 음성을 통해서 낭송이라는 새로운 장르로 바뀌면서 귀로 듣는 청각적인 예술로 변화가 된 거죠. 어, 우리 대한민국의 시낭송의 역사를 정확하게 말하면 약 오십사 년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한국일보사가 주최한 시인 만세라는 큰 행사에서 처음으로 일반인들도 참여할 수 있는 시낭송 콩쿠르가 열렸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시를 낭독하는 사람은 있었어도 본격적으로 낭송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를 낭송하는 사람도 그 시를 쓴 시인 자신이나 혹은 성우, 아나운서, 배우들처럼 뭔가 특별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 혹은 특별한 재능이 있는 사람들만의 전유물인 것처럼 되어 있었죠. 그런데 천구백육십칠 년에 우리나라 최초로 시낭송 대회가 개최되면서부터 일반인들도 시를 낭송할 수 있게 되었고, 이때부터 시낭송 대회는 반드시 암송을 원칙으로 한다는 것이 정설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어언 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에는 전국적으로 시낭송 대회들이 엄청나게 많이 개최되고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시낭송을 하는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시낭송을 잘하기 위해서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또 가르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풀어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시낭송의 역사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시낭송의 역사를 더 상세하게 얘기하고 싶지만 그러다 보면 오늘의 주제인 시 퍼포먼스에 대한 얘기를 할 시간이 너무 적어지니까 시낭송의 역사에 대한 얘기는 또 다음 기회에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시 퍼포먼스에 대한 얘기를 중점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낭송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시낭송의 모습도 처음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만히 서서 목소리만으로 시낭송을 했습니다. 발은 물론이고 손짓도 고개도 움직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서서 시낭송을 했고 낭송도 지금과는 많이 다른 약간 신파조의 낭송을 했죠. 그리고 많이 늘어지는 낭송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왜 그렇게 낭송을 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시낭송은 굉장히 느리게 해야 한다는 것이 정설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낭송은 정말 특별하게 좋아하는 사람들 외에는 그다지 좋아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시라는 것 자체가 안 그래도 어려운데 낭송까지 너무 느리게 신파조로 하다 보니까 일반 대중들은 편하게 즐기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흥의 민족이라고 하죠. 그런데 시낭송을 하다 보면 자연히 흥겨운 분위기가 깨지게 되고 엄숙하고 심각하게 되니까 별로 환영을 못 받았다고 할 수 있겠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시낭송의 모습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늘어지지 않게, 자연스럽게, 지루하지 않게, 재미있게, 그러면서도 감동적으로 하자는 의식이 생기게 된 거죠. 그러면서 시낭송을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시 퍼포먼스의 영역이 그 문을 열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 퍼포먼스에 대한 얘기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서두에서 퍼포먼스라는 것은 그 예술 장르가 원래 갖고 있는 표현 방식만으로는 뭔가 부족할 때 신체를 활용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플러스해서 표현하는 방식을 말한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시를 눈으로 그저 읽는 데서 그치지 않고 목소리를 통해서 음성으로 표현한 것 그 자체를 이미 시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시퍼포먼스, 즉 시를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네, 쉽게 접하는 것으로 시노래가 있지요. 흔히 하는 말로 유행가 가사는 다 시라고 하는데 실제 유명한 시인의 시를 노랫말로 해서 곡을 붙인 시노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쉽게 떠오르는 시노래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정지용 시인의 향수라든지 김소월의 초혼, 고은 시인의 새노야, 김남조 시인의 그대 있음에, 뭐 정호승 시인의 우리가 어느 별에서 등등 정말 주옥 같은 시노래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요즘에 들어서는 어, 본격적으로 시를 노래로 작곡해서 직접 부르는 시노래 가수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시노래들도 사실은 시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를 가지고 노래라는 장르와 접목을 시켜서 그 표현 방법을 확장해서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시를 가지고 또 어떤 장르의 예술을 접목시켜 볼 수 있을까요? 시와 춤사위를 접목시킨 시춤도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조지훈의 승무라는 시가 있지요. 얇은 사 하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파르라니 깎은 머리 박사 고깔에 감추오고 두 볼에 흐르는 빛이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 네, 이렇게 시작되는 시인데 이 시를 실제 승무춤과 함께 어우러지게 해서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지난번 이혜정과 함께하는 시 퍼포먼스 영상 작업에서 했던 작품 중에도 시춤사위와 어우러진 작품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서정주 시인의 견우의 노래라는 시와 문병란 시인의 직녀에게라는 시를 엮어서 남녀가 서로 주고받는 교송을 한 후에 한을 담은 살풀이 춤으로 시 퍼포먼스 작품을 만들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별이 너무 길다. 슬픔이 너무 길다. 선채로 기다리기엔 은하수가 너무 길다.
눈썹 같은 반달이 충천에 걸리는 칠월 칠석이 돌아오기까지는 검은 암소를 나는 먹이고 직녀여 그대는 비단을 짜세.
이별은 끝나야 한다. 슬픔은 끝나야 한다.
말라붙은 은하수 물로 녹이고 우리는 우리는 만나야 한다.
말라붙은 은하수 눈물로 녹이고 우리는 우리는 만나야 한다.
시와 연극을 접목시킨 시극이라는 장르도 있습니다. 시극은 어떤 모습으로 접목될 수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를 들어 청마 유치환 시인의 삶을 시극으로 표현한다고 했을 때 청마의 삶을 대사가 있는 연극으로 구성해서 표현하면서 그 흐름 속에서 그 시기에 맞는 청마의 시를 함께 낭송하면서 엮어가는 방식이 될 수 있겠죠. 즉, 청마와 운명적인 사랑을 나누었던 이영도 시인과 주고받았던 시를 함께 엮어서 낭송하는 형식이라든지 그런 방법이 될 것입니다. 또 시를 우리 국악의 한 장르인 창으로 표현하는 시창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했던 시창 작품 중에 황진이에 대한 시창이 있었습니다. 섬의 시인으로 여러분들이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이생진 시인이 쓴 시 중에서 황진이에 대한 시집이 있습니다. 황진이의 삶을 한 권으로 시, 시집으로 엮은 건데요. 그 사람 내게로 오네 하는 제목의 시집이었습니다.
아마 황진이를 모르는 분들은 거의 없을 텐데요. 황진이는 조선 중기에 살았던 기생이었죠. 그 아비가 황진사라는 양반이었고 어미는 맹인이면서 거문고를 아주 잘 탔던 진현금이라는 기생이었기에 황진이의 운명은 출생부터 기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시집의 내용 중에 이런 시가 있습니다. 저걸 어쩌나 라는 시입니다. 이 시의 배경은 황진이를 짝사랑하다가 한마디 말도 못하고 상사병으로 죽은 이웃집 총각 이야기를 주제로 해서 쓴 시인데, 그 시의 시작이 오 하는 구슬픈 구음소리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시를 창과 접목을 시킨 시 퍼포먼스로 구성을 했던 작품이 있었는데 잠깐 그 앞부분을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저걸 어쩌나, 짝사랑에 골병 들어 앓다가는 저 총각, 사랑한단 말 한마디 그게 뭐 어려워서 가슴에 묻어둔 채 속 태우다 가는구나. 마을 사람들 숨죽이고 지켜본다만 당돌하게 내 방으로 뛰어들어 넋이 부서지느라 억장 무너지는 소리 귀담으며 벽에 걸린 치마 저고리 움켜쥐고 뛰쳐나와 맺힌 한 풀어주라, 맺힌 한 풀어주라 지붕에 던졌더니 그제야 상여 발걸음을 떼는구나.
네, 대략 이런 흐름의 시 퍼포먼스가 되겠습니다. 자신으로 인해 젊은 나이에 죽음을 맞이한 총각의 상여가 나가는 것을 보면서 황진이가 한탄하는 설정의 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상여 소리가 나고 오 하는 상여꾼의 구음 소리가 들어간 거죠. 이렇게 창소리를 엮어서 시창으로 구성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시를 우리가 잘 아는 동화와 접목을 시켜서 동화시극도 만들 수 있겠습니다. 판토마임과 접목시켜서 시마임을 만들 수도 있을 거고요. 또 여러분들 마술 좋아하시죠? 시를 마술과 접목시켜서 스토리텔링으로 엮어가면서 시마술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 몇 편의 동화시극을 만들어서 공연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예로 들어보면 오스카 와일드가 쓴 행복한 왕자라는 동화를 시와 접목시켜서 동화시극을 만들어서 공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행복한 왕자라는 동화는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계시는 동화라고 생각되는데요. 나눔에 대한 주제를 가진 아름다운 동화죠. 스토리를 보면 등장인물이 해설자가 있고 제비가 있고 또 왕자가 있고 하느님, 마을 사람들 이렇게 약 사, 오 명 정도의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배역을 정하고 또 이야기를 해설과 대사로 엮어가고 그 스토리의 내용에 맞는 시를 선정해서 내용의 흐름 속에서 사이사이에 엮어서 낭송하는 형식이었죠. 그때 이 동화시극에 들어간 시를 한번 들려드릴까요? 꽃씨 한 개, 김구현. 생각해 보았니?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실 적에 꽃씨도 꼭 한 개씩만 만드셨단다. 채송화 꽃씨도 한 개, 해바라기 꽃씨도 한 개, 맨드라미 꽃씨도 한 개.
그런데 보아라. 세상에 얼마나 많은 채송화 꽃씨가 있고 맨드라미 꽃씨가 있는지. 꽃씨 한 개가 싹트고 자라고 퍼져서 이토록 세상을 밝고 아름답게 만들고 있구나. 너의 가슴에 사랑의 꽃씨가 한 개 있다면, 웃음의 꽃씨가 한 개 있다면, 조그마한 꽃씨 한 개가. 네, 이 시 역시 작은 나눔이 세상을 바꾸는 큰 사랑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이죠. 이렇게 그의 내용에 맞는 시를 엮어서 낭송하면서 동화 시극을 했었습니다. 시를 노래와 춤으로 엮어서 시 뮤지컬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시낭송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고, 이 시낭송을 기반으로 해서 시노래, 시극, 시춤, 시마임, 시뮤지컬 등 다양한 시 퍼포먼스가 창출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제가 예로 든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울러서 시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 퍼포먼스의 영역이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가장 큰 카테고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일 강을 진행했는데요. 일 강에서는 시 퍼포먼스의 개념, 또 시와 다양한 다른 장르의 예술과 접목을 시켜서 아주 새로운 장르의 시 예술로 재창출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 이 강에서는 시 퍼포먼스의 창작 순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과정을 거쳐서 시 퍼포먼스가 만들어지는가 하는 그 실질적인 과정을 한번 순서대로 살펴보는 시간으로 엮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